봄꽃 날리는 날에 당신이 내 기쁨이라는 너무 소박한 고백이 한평생을 두고 가슴을 적십니다. 오늘 기댈 수 있음이 행복 꿈꾸는 순간이라며 어깨를 토닥여 줍니다. 터널을 지나며 희망을 이야기하고 아픔을 달래가며 꿈을 노래하는 참 좋은 사람이 바로 당신과 나 하나뿐인 사랑인 것을 손닿을 만큼 거리에서 그림자라도 좋을 마음 따뜻한 연인으로 웃고 또 웃어줍니다. 당신을 느낀 만큼, 당신과 나눈 만큼 이슬에 부서지는 아침 햇살 머금은 풀잎, 맑은 창 하늘로 열어 봄 꽃봉오리 툭툭 터지는 황홀한 향으로 뜨겁게 안아 잠듭니다. 힘들고 어려운 세상일지라도 하나님이 허락하신 사랑으로 인하여 또 하나님이 주시는 사랑으로 인하여 오늘도 우리는 참 기쁨을 누리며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가 살아가면서 나는 너의 자랑, 너는 나의 자랑이 될 수 있는 아름답고 향기로운 삶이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조심해야 될 것들이 참 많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말조심이에요. 야고보서 기자는 삼 장 육 절 말씀에서 그랬죠. 혀는 곧 불이요 불의의 세계라. 혀는 우리 지체 중에서 온몸을 더럽히고 생의 바퀴를 불사르나니 그 사르는 것이 지옥불에서 나느니라 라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어, 말의 오용과 남용으로 인해서 전체가 파괴될 수 있음을 깨닫고 우리는 늘 이 말을 조심해야 합니다. 특히 뭐 내 생각이 옳다고 여겨서 그 생각에 따라서 다른 사람을 정죄하는 말을 우리는 참 조심해야 돼요. 하지 말아야 되죠.
그런 말은 정말 쉬지 않는 악이고 죽이는 독이 가득한 것이라고 하는 것을 야고보서에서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런 말 가운데 하나가 뭐예요? 지금 고난당하고 있는 사람을 향해서 너 네 죄 때문에 하나님께 저주받은 거야 라고 말하는 것. 지금 고난당하고 있는 사람을 향해서 너 네 죄 때문에 하나님께 지금 정죄를 받고 있는 거야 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재산을 다 잃어버린 사람한테 가서 야, 너 재산 다 잃어버린 거 네 죄 때문이야. 그러니까 빨리 회개해. 이렇게 얘기했다고 해봅시다, 여러분. 물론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죄 때문에 물건을 잃어버릴 수 있어요. 재물을 잃어버릴 수 있어요. 건강 잃어버릴 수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모든 경우가 다 똑같지 않아요. 모든 경우가 다 그런 건 아니에요. 그 예가 바로 누구예요, 여러분? 오늘 본문에 욥이라고 하는 사람이에요. 욥이에요, 욥. 욥은 자기 죄 때문에 재물을 잃은 거예요? 아니잖아요. 오히려 하나님의 생각이 옳고 사탄의 생각이 그르다는 것을 밝히기 위해서 일어난 일이에요. 그런 사람을 정죄하고 그런 사람에게 회개를 촉구한다면은 합당하지 않은 거죠. 오히려 그렇게 말하는 사람이 잘못된 거예요. 흉한 질병에 걸린 사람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정말 흉측한 질병에 걸렸다. 뭐 우리가 물론 죄 때문에 그렇게 될 수도 있다라고 말할 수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 그것도 꼭 정답은 아니에요. 왜? 우리가 오늘 함께 읽은 말씀처럼요. 오늘 본문에 나오는 욥은 죄도 없고 흠도 없고 아주 온전한 사람이란 말이죠. 하나님이 인정했잖아요. 그런데 너무나 흉측한 질병에 걸렸어요.
물론 여러분, 이 질병 역시 하나님과 사탄 사이에서 일어난 쟁론, 즉 천상의 일로 말미암은 일이에요. 천상의 일로 말미암은 질병, 그 질병이 욥에게 지금 주어진 거란 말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지난주에 욥에게 일어났던 첫 번째 그 고난을 함께 살펴봤죠. 연타석으로 그냥 계속 치는, 때리는, 맞는 그 고난을 한번 살펴봤죠. 오늘 말씀에서는 욥에게 일어난 두 번째 고난이 임하고 있잖아요. 그 고난을 우리가 살펴보면서 그 가운데서도 욥은 하나님의 자랑거리가 되었다라고 하는 사실, 이걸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보자는 거예요. 동방 사람 가운데 가장 큰 사람이라고 여겨졌던 욥, 이 욥이 하나님과 사탄 사이에 벌어진 쟁론 때문에 전 재산, 전 자녀 다 잃었죠? 하나님께서 욥을 순전하고 정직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악에서 떠난 사람이라고 분명히 인정했잖아요. 칭찬했잖아요. 그런데 여기에 대해서 사탄이 또 이의를 제기해요. 아니죠, 아니죠. 그건 아니죠. 그래서 재물뿐만 아니라 이제는 한번 어? 그의 건강을 한번 쳐보시죠. 그러면 아마 분명히 욕하고 저주할 겁니다. 하나님이 그토록 인정하는, 칭찬하는 욥의 신앙 완전히 괴멸돼버리고 말 겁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야, 이거 사탄이 그러고 보면 참 대단하죠, 여러분. 하나님과 쟁론을 벌여요. 하나님이 거기서 또 허락하시잖아요. 하나님의 허락 가운데 전 재산, 전 자녀에 이어서 이제 욥의 건강을 치세요. 정수리부터 발끝까지라고 그랬어요. 오늘 말씀해 보니까. 우리 예수님도 여러분 분명히 말씀하셨지만은요, 예수님께서 여러분 누가복음 십이 장 오 절에서 사람의 생명이 그 소유의 넉넉함에 있지 않다라고 음? 말씀하신 것처럼 욥은 정말 그 가운데서 모든 재물과 자녀를 잃는 가운데서 신앙을 버리지 않았잖아요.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를 인정했잖아요. 자, 근데 이어서 연타를 몇 번이나 맞았는데 또 이어서 이제는 사탄이 욥의 건강을 가지고 나옵니다. 오늘 말씀을 보니까 하나님이 욥, 사탄에게 굉장히 자랑을 하셨잖아요. 우리가 말씀을 읽었지만 얼마나 자랑을 하십니까, 욥을. 그런데 사탄은 아주 극구 끝까지 욥의 믿음을 의심해요. 그죠? 하나님한테 계속 아니라고 얘기해요. 그래서 사탄은 어쨌든지 욥의 입술을 통해서 하나님을 욕하고 하나님을 저주하는 정말 신성 모독을 기대했는데 그게 안 돼요. 자기 기대와는 달리 하나님의 기대대로 하나님을 향해서 하나님을 어리석게 원망한다거나 하나님을 저주한다거나 그러지도 않아요. 그러니까 사탄이 더 열받는 거예요. 더 독이 오르, 독이 오르는 거예요. 야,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런 사탄을 앞에 두고 얼마나 기쁘셨겠어요, 정말. 야, 욥 정말 그래. 내가 인정할 만하지. 그래, 역시 욥이야. 여러분, 이것이 바로 오늘 우리들의 모습, 나의 모습이 되어야 하지 않겠냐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누굽니까? 우리가 누구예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의 기쁨을 위해서, 하나님을 위해 살아가는 사람들 아닙니까? 그죠? 그렇다면 욥의 그의 신앙으로 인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했고 하나님께 영광을 드렸고 그 누구보다도 삶의 목적을 하나님께 두고 살았던 이 욥처럼 오늘 우리도, 오늘 나도 하나님의 자랑거리가 되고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하나님의 아끼는 사랑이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그렇다면 우리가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보는 게 깨닫는 게 뭐예요? 우리도 그렇게 되기 위해서 어떻게 돼요? 그 고난 속에서, 어떠한 고난 속에서도 우리가 욥처럼 감사할 줄 알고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를 인정하는 믿음을 소유해야 되는 것이죠. 그렇죠? 여러분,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을 향한 감사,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섭리를 인정하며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고 바라보고 나아갈 수 있는 이 시대에 욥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욥은 이렇게 하늘의 쟁론 가운데 두 번째 고난을 받게 돼요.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 욥의 소유물이 아니라 오늘 말씀이 뭐라 했어요? 뼈와 살을 한번 쳐보세요. 뼈와 살. 야. 그러나 욥은 끝까지 이겨냈죠. 여러분, 악창이 뭡니까? 악창. 이 악창은요, 이 문둥병에서부터 나병에서부터 작은 종기에 이르기까지 아주 광범위하게 사용되는 명칭이 바로 이 악창이에요. 악창. 근데 여러분, 욥이 오늘 본문에 보니까 욥이 이제 욥기를 읽으면서 우리가 보겠지만요, 욥이 사람들을 만나는 것을 보면은 문둥병은 아닌 것 같다. 문둥병은 아니고 악성 피부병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문둥병은 걸리면은 사람을 만날 수가 없습니다. 근데 보세요, 여러분. 피부병이 얼마나 심했으면은 욥이 가려움을 견디지 못해서 뭐로 긁어요, 여러분? 예? 기와 조각으로, 기와장으로, 기와 조각으로. 와, 그 가려울 때 긁으면 시원한 맛, 이거를 시원한 맛이라고 말하는 게 참 그렇습니다만, 발이 간지러워 본 사람 알죠? 긁어서 피를 내, 피를. 피가 나는데 시원해. 욥이 당한 이 고난, 악창, 얼마나 가려우면은 기와장으로 긁어요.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욕하지 않았어요. 입술로 범죄하지 않았다는 말씀이죠. 또다시 하나님의 자랑이 됩니다, 욥은 여러분. 그리고 여러분, 욥은 한 방, 두 방, 세 방, 네 방 엄청난 연타를 맞았지만, 그래서 욥이 진 줄 알았지만, 욥이 끝난 줄 알았지만, 그래요? 아니에요. 누가 이겼어요, 여러분? 하나님이 이겼어요. 욥이 이겼어요. 누가 졌어요? 사탄이 졌어요. 패배했잖아요. 그죠? 사탄에게 아주 확실한 패배를 안기, 안기신 하나님.
무엇이? 욥의 믿음이, 욥의 한결같은 그 믿음이, 변치 않는 믿음이 어떠한 고난과 역경 속에서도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하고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그래서 결국 최후의 승리를 거둔 존재가 누구예요? 욥이에요. 여러분, 지금 우리에게 닥치는 많은 환난이 있습니다. 고난이 있습니다. 여러분 힘들죠? 어렵죠? 아프죠? 괴롭죠? 왜 없겠어요, 여러분? 없다면 거짓말이에요. 힘들어요. 그래요. 저도 힘들어요. 다 힘들어요. 우리 나라도 힘들어요. 우리 국민들이 너무 힘들어요. 그러나 여러분, 이러한 때 중요한 게 뭐예요, 여러분? 우리의 믿음을 더욱더 굳게 세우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중요한 거예요. 어떠한 환경, 역경, 고난, 이 모든 것에서 우리가 갖춰야 될 가장 중요한 것, 핵심 뭐예요? 내 믿음을 바로 세우는 것, 내 믿음을 지키는 것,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것, 하나님의 섭리를 믿고 확신하는 것, 이것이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오늘 이러한 욥의 믿음이 사탄을 완전 패배자로 몰아간 것처럼 이 시대를 살아가는 오늘 우리 모두에게 이 욥과 같은 믿음, 변함없는 믿음, 한결같은 이 믿음이 하나님의 능력의 팔을 움직이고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자랑거리로 우뚝 세워질 수 있는 주님의 신실한 자녀, 주님의 충성스러운 자녀들, 주님의 사랑이, 주님의 자랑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